임플란트 실제 부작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임플란트에서 이건 아주 심각한 부작용인데요. 이럴 경우 방치하지 마시고 반드시 치과를 가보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십구 년차 보철과 전문의 디지털 정원장 정유석입니다. 임플란트는 하시는 분들이 이제 가장 걱정인 게 이제 임플란트 부작용이잖아요. 오늘 설명드릴 이런 임플란트 부작용에 대한 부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충격적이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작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제가 최근에 임플란트를 했는데 좀 아프고 그러더라고요. 이것도 부작용인가요?
이제 아프신 게 뭐 얼마나 뭐 오래 가셨어요?
좀 붓고 아팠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네. 아, 괜찮으셨어요? 그 임플란트가 이제 처음에 심고 나서 이제 막 아프고 막 붓고 막 피멍도 들고 그러면 아, 이거 임플란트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제 임플란트는 당연히 뭐 잇몸을 열기도 하고 뼈에 구멍을 뚫어서 임플란트를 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초반에 아무는 과정에는 이제 통증이라든지 붓기가 좀 수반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붓기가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진다거나 이제 통증이 한 일주일 이상 계속되고 또 열도 나고 그 다음 뭔가 거기서 고름 같은 분비물이 나온다고 하면 이건 단순히 이제 아무는 과정이 아니라 염증이 생겨서 부작용이 온 걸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위생관리가 잘 되지 않았거나 이제 수루 주의사항을 잘 지키지 않은 경우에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초기 대응이 정말 빠를수록 이제 간단하게 이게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짧은 기간 내에 잠깐 이렇게 아팠다가 가라앉는 붓기라든지 그런 부분은 자연스러운 이제 아무는 과정이라 보시면 되지만 계속 좀 지속이 되거나 이제 오히려 악화되거나 열이 나거나 그런 것들은 치과에 가셔서 확인을 받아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플란트 이제 부작용이 어떤 게 올 수 있는지 이제 실제 사례들을 조금 보면서 얘기를 좀 드릴 건데요. 부작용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두 가지로 나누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임플란트가 처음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 이제 임플란트를 오래 쓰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초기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좀 더 많은데요. 이제 초기에 이제 문제가 어떤 것들이 생길 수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가 이제 초반에 이제 빠졌던 분인데요. 임플란트가 초창기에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빠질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환자분 뼈 자체가 안 좋은 경우에 이제 뼈가 많이 푸석푸석하거나 그러면 임플란트가 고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나중에 쑥 빠질 수가 있거든요. 두 번째는 치아가 기존에 이제 염증이 굉장히 심하고 안 좋았던 경우에 그때 이제 임플란트를 바로 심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초반에 이제 고정을 단단하게 잡았다고 하더라도 그 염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임플란트가 잘 안 붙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치아를 빼고 나서 뼈가 아문 다음에 조금 염증이 사라지고 나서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그런 부분 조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세 번째로 이제 흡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환자분들 주의사항을 저희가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항상 강조하는 게 이제 흡연에 대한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담배를 피신다고 임플란트가 모두 실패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임상적으로 좀 보고 연구 결과를 좀 보다 보면 환자분들 중에 실패했던 분들 중에 많이 물어보면 거의 대다수는 또 흡연을 많이 하시거든요. 가급적이면 초창기 때 흡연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건 또 쉽게 놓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제 임플란트를 심고 어느 정도 고정이 나오면 위에 동그란 단추 같은 거를 체결을 해주게 됩니다. 그걸 이제 healing abutment라고 하는데, 문제는 환자분이 뭐가 생겼다 보니까 혀로 자꾸 밀어보거나 거기를 만져보거나 아니면 심지어 식사를 하실 때 그 단추를 가지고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임플란트라는 거는 이제 뼈랑 붙을 때 이 임플란트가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움직이게 되면 임플란트랑 뼈랑 붙는 게 아니라 중간에 이제 잇몸이 들어 쳐버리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임플란트가 뼈랑 붙지 않고 그냥 쑥 빠져서 환자분이 임플란트를 손에 들고 오시는 현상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초기의 임플란트의 실패는 물론 뼈가 안 좋고 그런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고, 또 다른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환자가 이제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셔야 그런 문제가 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사항이라든지 약 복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잘 지켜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임플란트 부작용 사례 두 번째인데요. 책에 나온 사진인데 여기 환자분 같은 경우는 앞쪽에 이제 뼈가 너무 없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앞쪽에 네 개를 심고 그 다음 이제 풀 아치를 하셨던 환자분입니다. 근데 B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양치질이 잘 안 되고 저렇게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결국 잇몸뼈가 다 녹아서 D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임플란트를 결국 두 개를 빼게 됐는데요. 그래서 임플란트는 뼈랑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이제 음식물 찌꺼기에 있는 세균들이 자꾸 이제 뭐 하다 보면 이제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어느 정도 잇몸도 있고 보호막이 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한번 이제 임플란트가 노출이 되면 임플란트는 나사못 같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거기 있는 나사산에 세균이 들어가게 되면 그거는 한번 박혀 있게 되면 양치질만으로 제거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점점 점점 임플란트 주변의 뼈가 녹는 게 가속화가 되면서 나중에 임플란트가 쑥 빠져버리게 됩니다. 굉장히 힘들게 임플란트를 네 개를 심어놨는데 임플란트가 저렇게 관리가 안 돼서 빠져버리게 되면 이제 임플란트 이제 보철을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 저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풀 아치를 하든 아니면 한 개를 하든 항상 그런 치태 관리, 세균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임플란트 부작용 사례 세 번째로 사진에서 보시면 저기 안에 둥둥 떠다니고 있잖아요. 임플란트가 저렇게 하악동이라든지 상악동 같은 데 이제 뽕 빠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몸을 째고 뼈도 많이 치고 저걸 빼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수술을 해야 되는데 저런 부작용이 왜 발생하는지 살펴보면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골다공증이 심하다거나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뼈는 있어 보이는데 안쪽이 약간 푸석푸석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골질 사진을 조금 보여드리면 여기 맨 끝에 있는 것처럼 겉에 테두리 있는데 안에가 이렇게 송송 구멍 뚫린 것처럼 완전히 뻥 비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위쪽에서 고정이 잘 안 되게 되면 저런 식으로 아래로 뽕 떨어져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특히나 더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고려해서 골다공증이라든지 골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초기 고정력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밑에는 좀 푸석푸석 하더라도 조금 임플란트를 심을 때 나사못을 박을 때 드릴링을 조그맣게 파면 이제 꽉 끼기 때문에 좀 그런 고정력을 확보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 나사못을 이렇게 점점점 박는 것처럼 임플란트를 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저기 단단한 부분에서 밑에 이제 비어있는 공간으로 뚝 떨어져 버리게 되면 이게 뽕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이런 것들은 디지털로 어디가 뼈가 있는지를 보고 어느 정도 깊이까지 심을지, 뭐 예를 들어 디지털 가이드가 있다면 그걸 이용을 해서 정확하게 컨트롤을 해서 더 많이 내려가지 않도록 그렇게 수술 디자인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뽕 떨어뜨리는 걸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런 설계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좀 볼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여기 사진을 보시면 임플란트를 분명히 심었는데 주변으로 잇몸뼈가 회색이 아니라 지금 까맣게 보이잖아요. 이거는 당뇨가 조절되지 않게 되면 임플란트를 초반에 아무리 잘 심어놔도 이제 아물지 않고 저렇게 임플란트가 쑥 빠져버리는 부작용이 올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이제 칠십 대 남자 환자분이셨는데요. 어, 임플란트가 심었는데 빠지고 빠지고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뭐지 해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환자분이 당뇨가 오백인데 모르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풀 아치를 하시기 위해서 임플란트를 맨 처음에 다섯 개를 심어드렸는데 나중에 그 임플란트가 빠지게 돼서 결국 또 이제 임플란트를 추가로 심어드리고 나머지 좀 튼튼한 거를 위주로 해서 좀 고정을 했다가 그 다음 또 그게 두 개가 또 빠져가지고 나중에 또 나머지 임플란트를 심어드렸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당뇨도 좀 컨트롤을 하시면서 임플란트를 추가적으로 다시 심어드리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결국에는 지금 완성 전 단계에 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당뇨가 조절이 안 되게 되면 아무리 이제 임플란트를 잘 심어도 이런 전신 건강에 컨트롤이 되지 않으면 임플란트가 이렇게 빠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잘하고 그런 걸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환자분 본인 스스로도 당뇨가 있진 않은지 골다공증이 많이 심하지 않은지를 좀 체크를 하셔서 그런 전신 건강을 조금 이렇게 끌어올리고 컨트롤한 다음에 임플란트를 가시면 이런 무서운 부작용들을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플란트 부작용 사례 다섯 번째 사례인데요. 사진을 보시면 이제 아래쪽에 임플란트가 굉장히 많이 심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저렇게 임플란트를 과연 많이 심어야 될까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치료 계획부터가 조금 뭔가 좀 잘못되지 않았나 좀 볼 수 있는 케이스거든요. 간혹 이제 임플란트를 많이 심으면 많을수록 좋다 뭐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제 임플란트에서는 해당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불필요하게 많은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당연히 비용도 많이 올라가게 되고 또한 수술도 굉장히 복잡해지고 보철을 만들 때도 이제 임플란트 방향이라든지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많이 심고 틀어지거나 제 위치에 있지 않게 되면 오히려 보철이 이상해지거든요. 임플란트 개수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임플란트를 적재적소에 위치 선정을 잘해서 임플란트를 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송곳니, 송곳니, 그 다음 작은 어금니, 큰 어금니 이렇게 하나씩 이런 식으로 꼭 있어야 될 부분에 이제 임플란트를 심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저런 식으로 임플란트를 무조건 많이 심게 되면 오히려 보철을 올리거나 할 때 나중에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적재적소에 심어야 되고, 또 이 다음 사진을 보면 이것도 이제 임플란트를 계획을 잘못한 데서 생긴 문제거든요. 좁은 공간에 이제 임플란트를 세 개를 심었는데 저렇게 임플란트하고 임플란트 사이가 가까워지게 되면 안전거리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뼈가 녹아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저렇게 임플란트가 보이는 굉장히 심미적으로 안 좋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치료 계획을 잘 세우고 적재적소에 임플란트를 심고, 임플란트를 심을 때도 그냥 심다 보면 방향도 틀어질 수 있고 내가 생각했던 방향이랑 다른 위치에 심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하나를 심더라도 정확한 계획을 세워서, 가능하다고 하면 요즘엔 이제 디지털 임플란트를 다 가능하기 때문에 디지털로 삼 차원 이제 모의 수술을 하고 그다음에 가이드를 이용해서 임플란트를 적재적소에 심게 되면 치료 계획에 따른 부작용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한 개를 심더라도 정확한 위치에 제대로 심어야 됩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실제 부작용 사례들과 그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 성공적인 임플란트는 그냥 단순히 임플란트를 잇몸뼈에 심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정확한 진단과 디지털 가상 수술을 통한 체계적인 계획, 두 번째는 수술 후 주의사항을 잘 지키고 평생 관리하는 환자분의 노력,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임플란트는 부작용 없이 오랫동안 건강한 미소를 지켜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정원장 정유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